하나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clears throat> 첫째는 한국의 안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이제 내일 모레면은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좋은 일꾼들 뽑아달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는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임시사무총회, 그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사무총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용인지는 모르지만 꼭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하는 그런, 그리고 교회 성도 성도들이 어려움 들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복 있는 삶이 되어지기 위하여 우리 함께 기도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간밤도 세상에서는 별의별난 불행한 일들도 또 좋은 일도 너무 많이 발생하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 일상을 평안토록 이 밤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연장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 하나님의 성호를 노래하고 또 하나님 앞에 귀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일깨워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간구하오니 한국의 안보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휴전선 백오십오 마일을 철통같이 지켜주셔서 이 나라 이 땅 위에 불행한 일 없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여호와여, 세계 속에 위대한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사명으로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이제 이틀 있으면은 지방선거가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참신한 일꾼들, 여야가 따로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조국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나라가 복있고 안정된 민주의 헌법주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 민족 위에 함께해 주시기만을 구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사무총회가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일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의 역사가 은혜롭게 차질 없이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기만을 기도합니다. 성도 성도들을 삶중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픔이나 고통이나 어려움 들지 않게 하시되 특별히 사탄 마귀로 인하여 고난받는 일 없도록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 위에 은혜의 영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신 거룩한 영이 기도 속에 함께 하시고 응답의 결과가 이루는 복된 날, 승리하는 날로 함께 주심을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봅니다. <clears throat> 예레미야 삼십삼 장, 구약성서 천백오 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천백오 페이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일 절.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의해서 제목을 신자본주의 시대의 교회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같이 본문을 상고했으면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왜 이런 제목을 정했냐 하면 <clears throat> 부흥회가 끝난 지 지금 채 이제 일주일 경과된 상황이죠. <clears throat> 부흥회 하기 전에 제가 월요일과 화요일 목사님이 출타하시는 일로 화요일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주어진 말씀의 내용이 그때는 이제 방송이 송출이 안 됐어요. 그래서 못 들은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만은, 부흥회는 왜 하느냐? 왜 부흥회를 하느냐? 첫째는 그런 말씀이었고, 그 다음에는 부흥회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그 후에 결론과 같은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듣지 못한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고 그걸 뭐 또다시 얘기하지는 않겠지만, 어떻든 신자본주의 시대 속에 교회가 지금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믿음을 살려내는가, 바로 그것을 우리가 해야 되겠기에 제가 이런 본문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을 줄여서 얘기를 합니다마는, 로마의 네로 황제, 네로 왕의 이후에는 고시대 순교는 신앙적인 순교가 아닙니다. 이거는 정치적으로 신앙인들을 박해하고 신앙인들에게 그냥 순교의 상황을 만들어냈던 거죠. 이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말도 못하는 억울한 거죠. 그리고 그 후에 세상적인 순교는 종교적인 탄압으로 인해서 순교가 된 거예요. 참 아주 이때 당시에 종교 상황을 얘기한다면은 아주 뭐 비참한 거죠. 터키에 가면은 기독교인들이 땅굴 속을 파고 들어가서 큰 햇빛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지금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가 이 얼마나 큰 은혜 속에 사는 거니까. 여러분, 우리의 욕구는 끝이 없지만은 우리 일상에 그냥 그 순탄한 일상, 이 행복을 알아야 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싶었으면은 스데반 같은 사람이 돌로 쳐 죽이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라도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그게 종교의 흐름 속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주후 사 세기 이후에는 개혁으로 인해서 순교자들이 많이 나왔어요. 박해를 많이 당하고, 주후 천오백 년 이후에, 그때 이제 종교개혁이죠. 교회 타락이 아주 절정에 이를 때, 그때 하나님은 개신교도 아닌 천주교 신부인 루터를 통해서 종교개혁을 일으키죠. 그러다 이제 세월이 쭉 갑니다. 그러다 이제 이십일 세기 오늘입니다. 이제 우리 시대입니다. 오늘의 교회는 공산주의와의 싸움도 아니고 총칼 들고 싸우는 시대도 아니고 순교자의 길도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시대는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우리 사회는 자본주의 시대입니다. 다시 말해서 많이 가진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정치권에서도 표가 많으면 당선되고 숫자가 많으면 이기고 돈이 있으면 힘이 있고. 여러분 똑같은 사람이라도요, 옷 깨재해지하고 이 뭐 추한 모습 뿌려보세요. 힘 있는 자본주의는 많이 가진 자가 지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갖기 위해서 온갖 거짓말도 등장되고 사기도 되고 뭐 전화, 전화로 인해 가지고 속이는 거 뭡니까? 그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지금 자본주의 속에 신앙이 숨어 있다고 하는 거. 예. 다시 말해서 이제 신앙을 변질시키는 타락이 그 속에 숨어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딴 거 없어요. 영적으로 깨어야만이 교회가 사는 겁니다. 깨어있는 자라면 이것을 보고 해야 할 일이 무엇고 하지 않아야 할 일이 뭔지 이거를 바로 제시해주는. 그래서 오늘의 교회는 우리는 지도자를 보고 있습니다. 한자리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우리 교회 지도자만이 아니고 다른 데 지도자들도 볼 수 있어요. 이때 우리가 뭘 보아야 합니까? 그분의 정신세계를 봐야 됩니다. 정신세계. 다시 말해서 영적인 믿음의 힘을 과연 하나님 앞에 바로 갖고 있느냐, 아니면 병든 사상으로 가지고 있느냐, 이걸 보는 것이 교회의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그의 삶도 보고 신앙을 극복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궈내겠다고 하는 정신을 가진 분들은 교회를 살려냅니다. 지난번에 오셨던 임명빈 목사님, 지금 부흥회 오기 그 주간까지 백오십 명이 결실됐다는 겁니다. 코로나 시대에 딴 들은, 딴 분들은 문 닫고 예배도 안 드렸는데 거기는 일 년에 백오십 명 이상씩 부흥됐다라고 하는 거. 왜 그렇습니까? 살려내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이 시대는 자본주의 시대 속에 교회가 있기에 어떻게 보면은 바울 당시 신앙생활 못지않게 어려운 상황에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바울이 순교까지 해가면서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오늘 그 땅에는 기독교인이 없어요. 드러내놓고 하나님 예배도 자유롭게 드리지 못하는 나라가 그 나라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부흥회 전에 월화 이틀간 얘기하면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부흥회가 뭐냐 과연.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런 것을 찾는 것이 부흥회라 그랬어요. 우리는 지금 다 은혜 받았던 분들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은 이런 비유 세 가지가 나옵니다. 양을 잃고 드라크마를 잃어버리고 아들을 잃어버리고 탕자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일컫는 거 영적으로 얘기해서 양은 뭐냐? 재산이에요. 드라크마는 뭐냐? 바로 제 재능, 다시 사명이라고 얘기하죠. 또한 아들은 뭐냐? 생명이에요. 이 세 가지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같은 부흥의 기간에도 이것을 잃어버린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잃어버린 것을 찾아야지 이것을 찾지 못하면은 그 마음속에는 행복이 있다라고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흥회는 잠든 영혼을 깨우는 것이 부흥회고, 병든 영혼을 영혼이 치료받는 것이 부흥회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분들이 다시 회복하는 것이 은혜이고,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됨으로 인해서 은혜를 받는 것, 다른 말로 하면은 은혜가 곧 복입니다. 제가 이 목회하면서 수태 경험한 건데, 성도는 은혜를 받고 복을 받아야 그 복이 길어요. 그런데 은혜 받지 못하고 복을 받으면 어쩌면 그렇게 사람이 달라져.
세상에 그렇게 어려운 분이 복을 조금 받았다고 그 대방정 떨고 있는, 인간이 보기에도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했겠어요? 부흥회란 주께서 허락하신 일이고 부흥회는 어느 시대에 다 있던 겁니다. 우리 지금 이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구약성서에도 보세요. 백성들이 한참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타락하고 있을 때 미스바 광장에 성회가 있었죠. 또한 수문앞 광장에 성회가 있었고, 백성들이 곤란하고 힘겹고 고통 중에 있을 때 모세는 백성을 모아놓고 말씀을 전하고 그랬어요. 그게 다른 말로만 말로 얘기해서 부흥회예요, 그게. 오늘 우리 시대도 어떻습니까? 신약 시대에도 보면은 다락방 성회가 있었고 오술정 성회가 있었고 크고 작은 성회가, 아니 예를 들어서 백부장 같은 분도 들어보세요. 그가 성전에 나가서 예배 드리기도 그렇고, 그 이제 백부장 같은 분도 베드로를 청해서 예배 드릴 때 한마디로 베드로는 강사고 백부장 일가 친지 모였을 때 이 장소가 바로 부흥의 장소예요. 부흥회는 규모가 크다고 해서 부흥회고 작다고 해서 부흥회가 아닌 게 아니에요. 지금 가정 식구 모여놓고 거기서 전적으로 영혼을 살려내는 것도 부흥회입니다. 무슨 일이든 우리 성도는 기본이 잘 되면 회복됩니다. 영적으로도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우리가 이번 부흥회를 제가 곰곰이 참석하면서 감사한 마음도 넘치고 안타까운 마음도 넘치고, 지금 오직 예수교회 조그만 그 방세방 얻어가지고 거기서 할 때도 보통 교인들이 사십 명 범주 너무 많은 그 이상도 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우리 교회가 어떻습니까? 이건 부흥회도 도무지 기간이 시간으로 얘기하면 다섯 번밖에 없었어요. 새벽 두 번, 저녁 두 번. 이 기간만이라도 은혜 받겠다고 하는 믿음을 철저히 갖고, 다른 말로 얘기해서 내가 지금까지 영적으로 잃어버린 것 찾아야 되겠다고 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성도들이 참여했을까? 우리가 밥은 수저로 먹지만은 믿음의 은혜는 아멘으로 먹는 겁니다. 그래서 강사가 말씀 전할 때는 그냥 아멘이 쏟아져야 되는 겁니다.
이 신앙생활도 그렇고 뭐든지 그렇고 심는 대로 거두어요. 헌신하고 노력하고 막 그러면 결과를 거두어요. 그래서 이 부흥의 상황을 처음부터 끝까지 야, 과연 참 아픔도 많았고 염려도 많았고 감사도 많았던 그런 부흥회예요. 이 부흥회에 참석한 인원이 얼마인 줄 압니까? 백오십육 명이에요. 헌금은 몇 번 했느냐? 제가 이 헌금 얘기해서 참 죄송합니다만은 저는 목회할 때 헌금 강조는 안 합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합니까? 본인이 은혜 받으면 본인이 여기서 일어나야지 가르쳐 줄 뿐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그냥. 헌금한 분이 백한 분이에요. 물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교회 어려운 상황 때 이거는 인간적인 수단입니다. 그런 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아요. 우리 할 일 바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강사 시간이 얼마입니까? 강사 시간의 말씀으로 타임 재보니까 일곱 시간이에요. 일곱 시간에 채 안 돼요. 세상에 그 시간도 우리는 못 채우냐 이거예요. 그 시간도. 뭐든지 사후의 일이 중요한 겁니다. 부흥회를 끝났어요. 끝나면은 담임 목사로서는 우리가 성회 때 무엇이 잘 됐고 안 됐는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고 우리 교회가 어떤 것을 해야만이 교인이 산다고 하는 것, 영적인 상태를 보면은 목회자가 이걸 느껴야 돼요. 그래서 발전되는 부분, 힘있게 일어나는 부분, 어떻게 하면은 교회가 영이 살아나는 것, 이런 부분들을 부흥회를 통해서 찾아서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교회가 발전하지. 그냥 뭐 앉아서 그냥 은혜 받는 이것이 아니에요. 부흥회로 인해서 교회가 부흥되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부흥회는 인력을 들이고 경비를 들여서라도 시간을 내서라도 부흥회는 해야 되는 겁니다. 성도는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교회가 부흥되면은 개인이 은혜 받고 더 나아가 가정이 복을 받고 또한 나라가 안정되고 세계가 평화롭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반드시 부흥회를 해야 되는 겁니다.
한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이렇게 교회를 섬기다 보면은 참 이상스러운 것을 많이 느껴요. 어떤 분들은 별로 나타난 것도 없는데도 꾸준하게 삶이, 그리고 대를 이어서 후손들이 막 올라가는 경향을 봐요. 흔들림이 없이. 근데 어떤 분은 그렇지 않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놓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저분은 이렇게 열심히 내고 열심히 다 이렇게 막 헌신하는데 왜 그러냐, 왜 그러냐. 목회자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죠. 그런데 보면은 결국은 배후에서 역사하는 이는 둘입니다. 첫째는 하나님, 그 다음에는 사단입니다. 결국 막는 것은 사탄이에요. 이 사탄을 멸하는 것이 교회 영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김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본문의 내용이 부르짖으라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알리리라 그랬어요. 교회는 이게 뭐 점잖하게 앉아서 그냥 거룩하게 은혜, 다른 때는 그래야 되지만은 부흥의 기간은 다 열어놓고 오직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기회로 열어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손길을 잡을 때 성공적인 삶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잡을 때 그 삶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부흥회를 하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무언들 걱정이 있겠습니까? 맡겨놓으세요, 그분에게. 맡겨놓으라 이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에 보면은 하늘의 천군 천사가 열두 군단이 된다 그랬어요. 여기 로마 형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일 군단은 보병이 육천백 명입니다. 그리고 마병이 칠백이십육 필이고, 이 엘리사를 호위하던 군대가 수천의 군사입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엘리야에게만 임하고 오늘 우리에게 임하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엘리야에게만 임했던 게 아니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너는 구하라, 찾으리라, 두드리라 그랬어요. 그리하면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니, 딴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이 같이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신다고 하는데 왜 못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은 지금도 두 눈 벌겋게 뜨시고 우리를 보고 계세요. 다 보고 계세요. 우리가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는가. 그래서 말씀을 합니다. 영혼이 잘 되면 삶이 복되다. 여러분, 우리에게 성전 주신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성전에 와서 하나님을 부르짖지 못해 호강이 넘친 거죠. 정말로 우리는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된다고 하는 건 믿고, 은혜를 먼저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고, 이제 부흥회는 끝났습니다. 나머지는 담임 목사님이 얼마나 영적으로 발달되고 깨어있는지 목사님의 인도함을 따르면은 양무리들은 복된 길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복된 길 이탈하지 말고 은혜 중심으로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는 우리 중앙가족이 될 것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은혜 중에 구별하시고 간밤도 평안한 잠 재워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한날의 입술을 하나님을 향해 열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호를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심령의 잘못된 생각, 생각된 병든 것을 고쳐주시고 행동 또한 그렇고 잘못된 것들 영권으로 고쳐주시고 은혜로운 심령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중앙가족 성도들 아픔이 없이 고통이 없이 염려나 괴로움이 없이 하나님이 모든 것 하나님의 능력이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 은혜로 회복되어서 입술에 감사가 넘치고 찬송이 넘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참으로 이 시대에 살리는 교회 목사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영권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삶 은혜롭고 복된 상황으로 인도해 주심을 구하옵고, 응답하여 이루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